1855년 1월 10일에 있었던 대바겐 세일인데 여기 밑에 보면 bucks라고 되어 있는 거는 흑인 남자를 비하하는 말인데 3명의 bucks를 판다는 거예요. 3명의 bucks를 파는데 나이가 20살에서 26살, 스트롱, 힘이 세고요. 몸으로 하는 건 굉장히 잘한다. 그 밑에 나와 있는 wench, wench는 흑인 여성을 비하하는 말인데 42살인데 이 여성은 요리를 굉장히 잘합니다. 이걸 딱 포스터를 붙입니다. 포스터를 붙이면 사람들이 이 모습을 보고 아, 우리 집에 요리사가 필요했는데 가서 사오자. 가서 이제 노예를 돈을 주고 사오는 거죠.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당시에 노예의 몸값이 얼마였는지가 쭉 나오는데요. 제일 몸값이 비쌀 때가 언제냐면 20살에서 30살 남자들 최고 비싸면 150불 그 당시 돈으로. 그러면 그 사람의 평생을 인생을 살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노예무역에 많은 노예들이 흑인들이 많이 팔려갔습니다. 그런데 노예들이 많이 팔려갔는데 노예 처음에는 해변가에 해안가에 있는 흑인들 중심으로 잡아갔는데요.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이 해안가에 흑인들이 없는 거예요. 그 영화를 보면, 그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영화를 보면 윌리엄 윌버포스가 이 이야기를, 노예무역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우리 모두가 다 똑같이 흑인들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가 되었는데 그들을 잡아다가 우리가 이렇게 파는 것이 내 신앙의 양심에는 나는 이걸 용납을 못하겠다. 노예무역 폐지를 주장합니다. 그때 영화에 보면 아주 정치 경험이 풍부한 연세가 높은 그 고참 국회의원이 윌리엄 윌버포스를 불러요. 20대 초반인 그를 부릅니다. 불러서 뭐라고 하냐면, 여보게, 내가 보니까 자네 참 똑똑하고 참 내가 촉망되는데 한번 생각해보게. 지금 우리 영국의 국가 재정의 전체의 3분의 1이 노예 무역을 통해서 우리 국가 수입의 3분의 1이 수입을 얻는데 자네 말대로 노예 무역을 폐지하면 그 손실이 생기는 그 3분의 1의 우리 국가 재정의 수입은 어디에서 충당할 수 있는가? 자네 한번 생각 좀 한번 해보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노예무역이 서구 열강들에서, 기독교 열강들에서 굉장히 했었는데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뭐냐면 해안가의 노예들이 다 없어지니까, 흑인들이 없어지니까요. 이제 내륙으로 들어갔어요. 내륙으로 내륙으로 진출해가지고 탄자니아 이런 데까지 내륙으로 지나 들어가서 그곳에 있는 흑인들까지 잡아가는데, 그런데 이 노예무역의 역사 중에서 한 그 부족 중에 한 명도 노예로 잡혀가지 않은 부족이 있어요. 이렇게 생긴 부족입니다. 이렇게 생긴 부족은 한 명도 노예무역에 잡혀가지 않았는데, 여러분 이 부족들을 보면요. 여기 지금 종아리 보세요. 종아리 보이세요? 아주 가느다랗죠? 제가 뭐 포토샵하거나 이런 거 아니에요. 요 사람들 원래 이렇게 다 가늘고요. 두 번째는 뭐냐, 지금 여기 작대기를 하나씩 다 가지고 있어요. 이 작대기는 남자들만 가지고 있는 건데요. 남자들만. 이 부족이 뭐라고 하면 마사이족입니다.
마사이족의 남자들, 남녀 평균 키가 얼마냐면 173cm예요. 제가 아깝게 172.5인데 저보다 커요. 남녀 평균을 따져. 남자 평균이 아니고요. 남녀 평균이 173cm고 종아리만 봐도 그렇고요. 지금 중간에 펄쩍 나와 올려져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지금 그 점프를 한 거예요. 점프를 하는데 이 서전트 점프가 보통 마사이족이 1m 정도 뛴다는 거예요. 1m. 그냥 수직 점프를 쭉 뛰면 1m를 뛴다는 거예요. 여자 국가대표 선수인 김연경 선수가 90cm가 조금 안 돼요. 그래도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러니까 운동신경이 굉장히 뛰어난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이, 이 남자들이 뛰는 케이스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언제 뛰냐면 적과 싸울 때, 대치하고 있을 때 이 남자들이 뜁니다. 이 남자들이, 여러분 근데 그러지 않겠습니까? 제가 싸우는데 상대편에 마사이족 남자들 전사들이 한 100명이 서 있어요. 예를 들어 100명이 서 있고 우리도 100명이 서 있는데 갑자기 얘네들이 1m씩 막 뛰어요. 오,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이런 생각이 들겠죠. 기선 제압용으로 할 때 상대편의 기선을 제압할 때 내가 이렇게 운동신경이 좋은데 나랑 붙어서 자신 있어? 이런 기선 제압용으로 이 사람들이 점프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어떤 경우냐면 마음에 드는 여자를 만났을 때 나한테 시집와. 자, 결혼 안 한 청년 선생님들 끝나고 쉬는 시간에 마음에 드시는 여자 선생님 앞에서 점프를 한 번씩 하십시오. 이제 주의해야 될 것은 좀 많이 뛰어야 된다는 거. 한 20, 30cm 뛰면 이제 이건 뭐지? 이거 인생을 걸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굉장히 대단한 운동신경을 가지고 있는데 이 마사이족에게는 전통이 있어요. 어떤 전통이 있냐면 성인식을 갓 치른 소년 마사이를 성인 마사이가 이 소년 마사이를 데리고 들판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들판으로 나간 다음에 이 소년 마사이에게 성인 마사이가 지금 하나씩 손에 다 작대기를 하나씩, 저 마사이 봉이라고 하는데 작대기를 하나씩 가지고 있는데요. 그 작대기를 소년 마사이에게 주는 거예요. 소년 마사이에게 딱 남겨주고 들판에 혼자 데리고 나가서 혼자 남겨진 그 아이에게, 소년 마사이, 성인식을 같이 치른 이 아이에게 마사이봉을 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 마사이봉을 가지고 사자를 잡아서 우리 부락으로 데리고 끌고 오면 그때서야 너를 마사이족의 전사로 인정해준다. 이 말 한마디 남겨놓고 들판에 남겨두고 성인 마사이는 돌아옵니다. 그러면 들판에 혼자 남겨진 이 소년은 어둠과 싸워야 되고 외로움과 싸워야 되고 아주 많은 싸움들이 있겠죠. 그리고 이 소년이 마침내 사자를 잡아서 이 부족으로 부락으로 끌고 오면 그때서야 마사이족의 전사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마사이족들에게는 사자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맨손으로 때려잡을 수 있는 하나의 동물에 불과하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죠.
내륙으로, 지금도 마사이족은 이 탄자니아와 이 근처에서, 국경 근처에 철기 문화를 아직도 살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내륙으로 내륙으로 노예무역에 진출을 하는데 딱 마사이족하고 딱 만났어요. 마사이족하고 만났는데 마사이족은 다른 아프리카의 부족들하고 다른 거예요. 다른 부족들은 적당히 싸우다 보면 그냥 끌고 갔는데 마사이족은 정말 목숨 걸고 죽을 때까지, 내가 마사이족의 전사인데 내가 어떻게 노예로 끌려갈 수가 있느냐. 내가 죽으면 죽었지 절대로 나는 노예로 끌려가지 않는다. 내 가족을 내가 죽으면 죽었지 내 가족을 끌고 가게 가만두지 않는다. 목숨 걸고 싸워서 한 명도 끌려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에게, 이 마사이족들에게 저 작대기 하나는 정체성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걸 딱 가지고 있으면 나는 마사이족의 전사다. 나는 이것을 가지고 사자를 때려잡은 마사이족의 전사다. 그 어떤 것이 나를 두렵게 만들 수 있겠냐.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게 저 마사이 봉이 가지고 있는 의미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을 볼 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마사이족뿐만 아니고요. 내가 누구인지 아는 사람과 내가 아까 우리 김병호 목사님 그 debriefing 내용 말씀하실 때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누구인가? 이거잖아요. 내가 누구인지 알고 이 세상을 사는 사람과 내가 누구인지 그런 정체성이 분명하지 않은 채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자세와 태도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 좁혀서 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왜 더사랑의 교회의 교사로 부르셨는지 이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해를 한 상태로 교사를 하는 분과 이것에 대해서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하시는 분의 교사의 차이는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주일학교 교사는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강의 안에 보면